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육백일 번째 시간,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금요일 알초사 단톡방을 통해 보내주신 이성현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를 선생님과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 증례 보시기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용초사 제오십사 기입니다. 어, 원래 용초사 오십사 기가 어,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만은 예, 개인적인 사정으로 구월 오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한 주 밀려서 순연돼서 진행합니다. 예, 어, 여섯 분의 선생님을 대, 대상으로 이 실습 이 주, 어, 초음파 교육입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이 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어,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리, 드립니다. 다음에 또, 어, 광고는, 어, 수서 심장 초음파 제이십팔 기입니다. 이규철 원장님이 담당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일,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 일간에 걸쳐서, 어, 다섯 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삼 일간 실제, 실습 이 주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이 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규철 원장님 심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증정합니다. 아, 여기가 수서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서울 수서역 지하철 이 번 출구 앞으로 나오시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 정문입니다. 요렇게 삥 둘러서 뒤로 가시면 후문이 있고 후문 옆에, 어, 지하 주차장 통, 어, 입구가 있습니다. 초음파를 잘하시기 위해서는 증례를 공부를 많이 됩니다. 초음파 증례를 모은 송도 초음파 소식지 제일 호에서 사백 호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 초음파 증례를, 어, 수록했습니다. 농협 일오공공일이 오일이일일공사일로 십만 원 계좌 이체해 주시고 선생님의 성함, 주소, 휴대전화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아, 이번 초음파 증례는 조금, 조금 어렵습니다. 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성현 선생님 증례입니다. 아, 육십사 세 여자분, 어, 술을 많이 마시는 분인데 검진 초음파에 있습니다. 에스 칠 번에 무에코의 간낭종이 보입니다. Hepatic cyst죠. 에스 육 번에 무에코의 굽어진, 그러니까 구부러진, 어, 관상 구조, tubular structure가 보입니다. 칼라 도플러에서 혈류가 보이는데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종의 혈관 기형일까요? 그 다음에 췌장 전반에 걸쳐 실질의 거친 에코 소견이 보이고 고에코 및 저에코의 미세한 점상결절이 보이는데 이것은 만성 췌장염 경도로 봐도 아, 될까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어, 요 증례는 음, 자, 조금 어렵습니다. 횡격막이고 여기 tubular structure, tubular structure 있습니다. 요거는 hepatic cyst죠. 후방 음향 증강을 동반하고 내부는 무에코고 경계가 평활하죠. 그리고 낭종과 간실 사이의 경계면 고에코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hepatic cyst가 됩니다. 문제는 요 tubular structure입니다. 저거는 hepatic vein이 되고 요거는 right inferior hepatic vein이 되겠습니다. 예, 요 right hepatic vein 어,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 칼라 도플라상이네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hepatic cyst, 요건 tubular structure인데 혈류가 blue color입니다. 그러니까 혈류가 어, probe에서 멀어져 가는 혈류죠. 요거는 뭡니까? Right inferior hepatic vein입니다. 요렇게 blood flow가 right inferior hepatic vein하고 어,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turbulent flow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kidney, 이제 pancreas죠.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aorta, 아이브이씨, pancreas 실질은 거친 에코상을 보이고 내부가 heterogeneous합니다. Heterogeneous 이런 에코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증례는 아마도 chronic pancreatitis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음, 정, 이 증례에 대해서 어, 요약했는 겁니다. 자, 간낭종 육 번에 간낭종이고 여기, 여기에 어, right inferior hepatic vein하고 right inferior hepatic vein이죠. 음, inferior hepatic vein P six posterior inferior portal vein, portal vein하고 right inferior hepatic vein하고 shunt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Shunt. 그리고 췌장은 어, 위축이 되고 췌장 실질은 불규칙해서 만성 알코올성 간염으로 어, 췌장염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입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 교습 유에스비입니다. 아, 요 유에스비에 들어있습니다. 아, 이 유에스비를 보시면 이렇게 챕터 일에서 챕터 십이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간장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oblique scan을 어, 선생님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liver에 설명할 때 subcostal scan에서 에스 팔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에스 팔이고 이 부분이 에스 포죠. 예, 저 에스 원이고 에스 포고 이 부분이 에스 팔이고 이 부분이 오 번입니다. 이 팔 번을 보려면 subcostal은 probe를 이렇게 눕혀야 됩니다. 이렇게 눕혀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의 배는 눌러봤자 이 정도가 한계가 되죠. 사람 배가 반만 들어간다면 문제없이 subcostal에서 이 에스 팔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기껏 들어가 봐야 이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 팔을 보기 위해서는 최대한 눕혀가 hepatic vein이 보이는 레벨에서 에스 팔의 일부가 보입니다. 아까 hepatic vein 보이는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보십시오. 이렇게 보습니다. 이렇게 눕혔죠. 눕혀가지고 초음파 영상을 봐주죠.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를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디서나 보실 수도 있습니다. 또 선생님의 요청에서 제가 이번에 어, 김일봉 원장 친절한 초음파 강의, 장기별 초음파 강의 유에스비도 만들었습니다. 이 유에스비는 장기별로 질환을 설명하는 어, 유에스비입니다. 이렇게 제일 강부터 십육 강까지 수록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이 동영상 유에스비가 선생님들의 초음파 공부에 어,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